이것은 이집트의 기자입니다. 뒤쪽으로 보이는 것은 쿠푸왕의 피라미드 있는데요. 세계 7대 불가사의 가운데 하나인 이 위대한 건축물을 살아있는 신으로 떠받들던 파라오를 위한 무덤이다. 그럼 죽은 뒤에 피라미드 안으로 들어갈 파라오 쿠푸왕과 그 왕비를 만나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 많았어. 이 파라오께서는 상위집과 하위집들을 모두 다스리는. 그만! 더 볼 것도 없어! 아니, 왜 더 보시지 않고요? 우리는 관심 없으니 딴 데 가서 알아보시오. 끝까지 보시면 생각이 달라질 거예요. 저는 조작하고 지루한 제품 계속 보라고? 조작해서 지루하다니! 당신 지금 우리를 모욕하는 거요? 벌떡! 두 번만에 실수. 우리 방송국에서는 히스토리 채널에서 만든 프로그램을 더 이상 구입하지 않도록 했을까? 아니, 그건 왜요? 당신들이 제작한 프로그램 평균 시청률이 도대체 얼마인지는 아세요? 0.2%요. 0.2! 두둥. 0.2%? 도대체 시청률 따위가 뭐라고? 시청자에게 인류의 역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고품격 역사 다큐멘터리의 진가도 모르는 바보들! 씩씩 진정하세요. 아빠! 나중에 후회만 하지 말라고 해. 대한민국 방송국이 여기 하나뿐이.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지방에 있는 방송까지 갈 만한 곳은 이미 다 가봤잖아요. 미지를 이제 남은 데가 없어? 하하. 어찌 보면 거절한 게 당연해요. 다큐멘터리는 현장에 직접 가보지도 않고 만들었으니. 예산이 부족하잖아요. 예산이! 이집트에 갈 비행기 표 값도 없는데. 악순환이야, 악순환. 허름한 세트에서 만드는 걸 아무도 안 살까 돈은 계속 부족하고. 아니, 직원들은 다 어디 갔어? 낮에 모두 사표 내고 나갔어요. 힘들어서 더 이상 못 견디겠대요. 깜짝. 뭐라고? 벌써 몇 달이나 월급이 밀렸는데 계속 나오는 게 더 이상하죠. 이 아미 넌 빠져요. 꼬맹이가 끼어들 자리가 아니야. 언니도 고등학생이잖아. PD라니까 어른인 줄 아나 봐. 요게 아나야, 아미야. 둘 다 그만하려. 그나저나 갔던 일은 잘 됐어요. 그냥 뭐 대충 잘 안 됐어요. 저희가 만든 거 조잡해서 안 사겠.
여보, 그러지 말고 KBC에도 한번 알아보는 게 어때요? 뭐라고? KBC라고? 당신 어떻게 나한테 KBC 간 방송국에 가보라는 소리를 할 수 있어? 아? 그냥 한번 해본 소리예요. 엄마도 참 아빠가 KBC에 K만 나와도 홍보를 한 거 알면서 거긴 절대 안 돼. 여보, 릴렉스. 그날 밤. 구구구 살려줘. 구구구. 뭐야, 이 한밤중에 세상에 바닥이 엉망이 됐네. 도둑아, 꼼짝 마라. 아미, 너는 내가 지킨다. 도둑은 나한테 맡겨. 어머, 미루 왔구나. 바보. 도둑이 이렇게 시끄럽게 들어올 리가 없잖아. 하긴 덜컹. 여기가 어디야? 뻥. 이 고물아, 이래서 내가 널 믿고 여행하겠냐? 아이고 내 발. 엥? 저 사람은 지금 뭐 하는 거야? 응? 자네 누군가? 후후, 라마리아. 이 몸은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대제국 엔타키아의 황태자이자 온 우주를 다스리는 햄맨 부왕의 외아들 쿠누트님이시다. 놀랐지? 영광인 줄 알아 이것들아. 지금 뭐라는 거니? 난들 알아? 게다가 봉창두루이거나 생긴 건 멀쩡한데 딱하기도 하지. 우와, 멋지다. 엔타키아가 어디 있는 건 나라예요? 바보야, 저 말이 믿냐? 우주를 다스린다잖아. 그게 말이 되나? 으키. 이런 미개인들. 너희가 타임머신을 알아? 하긴 알 리가 없지. 엔타키아에서 발명한 거니까. 어머, 그러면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에 있는 엔타키아라는 나라에서 왔다는 얘긴가? 당신까지 왜 그래? 우와, 신기하다. 이게 신기하다. 타임머신 정말인가? 한번 타보자. 너희 뭐 하는 거야? 당장 내리지 못해? 그냥 자동차랑 비슷하네. 시동은 어떻게 걸지? 부왕 삑삑삑. 아무거나 건들지 마! 아, 눈이다. 얘들아, 멈춰! 주인 쿠. 약 1만 년 전 아프리카. 쿵. 여기가 뭐 어디야? 순식간에 이상한 곳으로 왔다. 당장 책임져! 아유, 귀 아파. 두리번 두리번.
누가 누구한테 큰 소리야? 타임머신을 여기로 오게 만든 건 너희잖아. 하마중에 남의 집 앞에 떨어진 함이 누군데? 내 책임이 더 커. 맞아요. 빨리 집에 보내줘요. 그나저나 우리가 어디로 온 거예요? 이제 나도 모르겠어. 타임머신 주인이 그것도 몰라요. 타임머신이 지금 제멋대로 움직여 너희 집 앞에 떨어진 것도 그 때문이라고 뻥. 이곳은 신석기 시대의 아프리카입니다. 말했어. 이제야 정신이 든 거야. 신석기 시대? 아프리카? 정말이야? 어쨌든 타임머신이 정신 차렸으니까 빨리 돌아가자. 지금 못 가. 한번 시간 이동을 하면 5시간 동안 순간 다시 이동하지. 큰일이네. 집에서 걱정하실 텐데. 게다가 이 꼴로 이런 꼴로. 해, 자모 귀엽다. 아니야. 차라리 잘 됐어. 신석기 시대에 직접 와보다니 이런 기회를 놓칠 순 없지. 역사 다큐멘터리 PD의 열정이 불타올라. 음하하하. 왠지 무서워. 그나저나 여기 무지 덥다. 으, 뜨거워 목말라. 이렇게 뜨거운 곳에 누가 살 것 같으로 안 해. 우린 그냥 그네서 쉬다가 들어가자. 아우 더워. 무슨 말이에요? 인류가 처음 나타난 곳이 바로 아프리카라고요. 뭐라고? 정말? 이렇게 더운 곳에서 인류가 처음 나타났다고? 거짓말 믿을 수가. 인류의 선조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지금까지 발견한 것 중에 가장 오래된 화석인 유로 남아메리카에서 발견됐다. 100만 500만 전에 살았으며 모습은 원숭이와 비슷하지만 두 발로 서서 걸어 다녔고 자유로운 두 손으로는 간단한 도구를 만들어 사용했다. 인류는 이때부터 동물과 구별된 삶을 살았다. 1974년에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뼈가 발견됐어. 아미 말이 맞아. 두 발로 걷고 도구를 사용한 인류는 바로 이곳 아프리카 초원에서 처음 출현됐다고 해. 그 후 좀 더 지난 인류가 등장했는데 그게 바로 호모 하빌리스. 호모 하빌리스? 이런 얘기는 난생 처음 들어보는데 꽤 흥미롭다. 계속해봐. 최초의 사람 호모 하빌리스. 동아프리카 탄자니아에 있는 올두바이 계곡에서 150만, 200만 년에 살았던 화석 인류가 발견됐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보다 뇌가 45%나 크고 어금니가 작아졌다. 돌로 만든 도구를 사용할 줄 아는 좀 더 진한 인류였다. 과학자들은 이들을 최초한 사람으로 인정하며 호모 하빌리스, 재주 있는 사람이라고 부른다. 근데 아저씨가 온 곳에는 역사에 대해 안 배워요? 아저씨 삐질. 그럴 리가. 앤타키에는 교육이 아주 발달해서 안 배운 게 없다고. 근데 왜 아무것도 몰라요? 내가 남 말 처지냐? 하하, 난 그런 딱딱한 공부는 질색이야. 여행하면서 자연스럽게 경험한 게 더 많은 지식을 얻는 살아있는 공부라고 생각하거든. 그럼 시간 여행을 하는 것은 목적을 살아 지식을 얻기 위해서야? 겨우 그 정도 목적으로 이 엄청난 여행기를 올린 줄 알아? 내겐 온 인류 역사의 시간을 헤매서라도 찾아야 할 원대한 꿈이 있어. 그게 뭔데? 그 뭐 놀라지 마. 그건 바로 역사상 최고의 미녀와 결혼한 거야. 두둥. 어때? 대단한 계획이지? 최고의 미녀? 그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착하고 보호 기능을 본능을 일으킬 만큼 강력하고 조심하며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인이었으면 좋겠어. 띵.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라 누나의 정반대 스타일이네요. 저런 네안데르탈인 같은 녀석이랑 여기는 건 내가 더 싫거든. 네안데르탈인이 뭔데요? 슉. 베링해는 이 사람의 이름을 따서 지었어. 무엇보다 인류가 동물에 뚜렷이 구별된 점은 도구와 불을 사용했다는 데 사용했댔지. 아하, 그렇구나. 끼야, 응? 방금 무슨 소리가 들렸지 않았어? 너도 들었어? 그릉, 층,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엄마야, 무서워. 날도 점점 어두워지고 어디 숨을 만한 곳을 찾아본 게 좋겠어, 두리번. 아, 저기 동굴이 있다. 어디요? 어디? 저기로 가자.
이 정도면 동물이 피해 숨어있기 딱이다. 미르가 불을 피워줘서 더 든든한데? 아미를 지켜주려면 이 정도는 기본이죠. 이럴 땐 믿음직하다니까. 그런데 누나, 동굴에 이런 돌이 있어요. 이건? 끝부분이 날카로운 게 도끼처럼 생겼어. 이건 구석기 시대 뗀석기처럼 생겼는데? 구석기? 뗀석기? 그게 뭐예요? 그런 것도 모르면서 아미의 남자친구 나이를 넘는단 말이야. 쉬. 언니, 괜히 바람 넣지 마. 인류의 발달 과정은 사용하던 도구에 따라 이렇게 구별해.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로 나누는 기준이 바로 뗀석기랑 간석기야. 뗀석기와 간석기. 돌을 이용했나 봐. 구석기 시대에는 약 250만 년 전부터 1만 년 전까지를 가리킨다. 이 시대의 인류는 여자들은 주로 과일이나 곡물을 채집하고 남자들은 짐승과 물고기를 사냥하러 먹고 살았다. 뗀석기 같은 게 있으니까 보니 여긴 구석기 아니이니 살았던 동물인가 봐. 그럴 수도 있겠다. 동물이 주요 생활 무대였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안녕!